요거를 느낌을 좀 살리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에서는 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인데 얘 두 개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근데 이 두 개의 함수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 쓰는 거예요? y는 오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오분의 일 k라고 썼는데 얘의 역함수를 구한다면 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이 얘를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구하려면 x는 오분의 일 y의 제곱 플러스 오분의 일 k라고 써서 양변을 어, y라고 정리할 거고요. 그리고 오를 곱하면 오엑스는 y의 제곱 플러스 k가 될 거고 여기 y의 제곱은 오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k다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x는 영보다 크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y라는 값은 어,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k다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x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어, 어디를 그래프를 그릴 거냐면 얘는 아래로 볼록인데 이 값이 어딘지 몰라요. k 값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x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쪽 부분만 보겠다 이거야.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 된다고. 일 대일 대응이 되기 때문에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이 값에 따라서 이제 얘가 어, 위아래로 움직이겠죠. k 값이 양수면은 위로 올라갈 거고 k 값이 음수면 내려가는데, 아, 그래서 어, 여기까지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쵸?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무슨 관계야 지금? 역함수 관계구나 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역함수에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한다고 했어요? 이 두 개의 역함수가 있는데 역함수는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야? y는 x의 대칭이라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된다면 이게 f고 얘가 역함수가 g라는 함수라면 이렇게 돼 있다면 두 점에서 만난다. 역함수, 이 주어진 함수하고 이 함수가 역함수인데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이 함수하고 얘하고가 두 점에서 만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아, 그러니까 이거하고 y는 x하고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요. 느낌상 얘보다는. 아, 그래서 얘가 이거랑 만나는 점이 두 개의 점이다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문제다. 자, 루트 오엑스 마이너스 k가 x랑 만나는 점이 두 개다. 그러면 양변 제곱하면은 오엑스 마이너스 k가 x의 제곱이 될 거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k라는 것이 영이 되는데 얘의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된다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됩니다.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는데 중요한 거 있죠. 어떤 거? x는 영보다 큰 쪽에서 우리가 만족을 해야 돼요. 지금. 그치? 어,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지금 요거에서 이제 x라고 우리가 만난다고 해보, 여기, 아, 요걸로 하면 안 되겠다. 요걸로 해야 되겠는 것 같은데. 왜? 우리가 여기서 x가 주어졌잖아요. 그쵸? y 값을 모르니까 이거 하고 구하는 게 맞겠네요. 이거보다는 요 식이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쓸게요. 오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오분의 일 k는 x의 제곱. 양변을 오를 곱하면, 어, 어, 잠깐만. 여기 x죠, x. 양변을 오를 곱하면 x의 제곱 플러스 k. 여기가 오엑스가 되네요. 똑같은 식이 되네요. 근데, 그치? X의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k는 영이고 x는 영보다 큰 거에서 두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자, 이제는 수상의 문제예요. 자, 여기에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인데 이 차 방정식, 이 이 차 방정식 두 근을 갖는데 여기가 어떤 근? x는 영이라는 값이 있고 여기 알파 베타가 영보다 큰 두 개의 근. 영보다 큰 두 개의 근이라는 건 뭐야? 양의 두 근을 가져야 돼. 양수 두 근. 양수 두 근을 만족하려면 우리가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돼. 우선은. 서로 다른 두 근이니까. 그 다음에 또 두 근의 합, 알파하고 베타를 했을 때 영보다 커야 되고, 세 번째 알파 베타를 곱했을 때도 영보다 커야 돼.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할 때만, 이것만 만족하면 알파하고 베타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른다고요. 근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이 어느 조건이야? 수상에 있는 조건이라 이거죠. 자, 판별식 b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케이가 되는 거죠. 사 에이씨. 그러면 이 값이 영보다 커야 돼. 여기가 사 케이가 되는 거고 이십오가 될 거고요. 그럼 k는 사분의 이십오보다는 작아야 돼. k가 뭐보다 작아야 돼? 사분의 이십오보다는 작아야 돼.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자, 두 번째 조건 어떻게 돼야 돼? 이 조건. 음. 서로 다른 두 근을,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그러면 오네요. 영보다 크네요, 당연히. 오케이, 이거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 a분의 c네요. k라는 값은 누구보다 커야 돼? 영보다 커야 되네요, 지금. 그치? 어, k는 영보다 커야 되고, k는 누구보다 커야 되고, 영보다는 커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누구? 사분의 이십오보다는 k가 작아야 돼. 누구보다는? 사분의 이십오보다는 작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거네요. 어, 근데 k가 만약에 여기서 영이라고 된다면 이 k 값이 영이 되잖아요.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가져요. 영과, 잠깐만, 영, 아, 여기 우리 전제 조건이 뭐였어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도 상관없죠. 그쵸? 여기 x라는 값이, 그치? 어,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k가, k도 마찬가지야. 이 여기 x라는 근이 영을 만족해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럼 k가 영일 때 x값이 영을 갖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도 상관없네. x, k가 영이 돼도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갖는데 x가 영보다 큰 두 개의 근을 갖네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이 영을 놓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여기가. 자, 그래서 요 범위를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뭘 개, 어떤 개수? 정수 k의 개수네요. 그쵸?